여러분 진짜 하나만 더 얘기를 하자면, 또 말씀을 구십오 조를 주시길래 특허법 구십오 조 쟁점 있지 않습니까? 그거를 제 사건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제가 사건하고 있고요. 다음 달 삼월 달에 특허법원 변론을 갑니다. 근데요, 그, 그 쟁점, 그거 너무 중요한 판례예요. 그것도 제 답안지랑 다른 강사님 답안지가 달라요. 근데 그 사건 제 사건이에요. 이게 뭐냐고요, 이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요. 지금 학원가가 이래요. 어. 네, 놀랍습니다. 어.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잘 선택하셔야 돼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이 말도 좀 안 하려고는 했는데, 왜냐면 우리 열심히 공부해야지 사실 이렇게 부정적 얘기를 수험생분들이 들을 필요는 없으니까. 근데 여러분들 선택 잘못하면 큰일 나기 때문에 짧게만 하면, 지금 우리 질문자님이 기출 분석에 대해서 말씀 주셨어요. 놀라운 사실은 이 차 강사들이요, 기출문제 풀이 능력이 없어요. 제가 기출문제 풀이 잘못했다고 지적한 이후로 공개 풀이하는 사람 저 말고 지금 없습니다. 없어요. 이게 지금 정말 놀라운 변리사 이 차 수험과 현실이에요. 원래는 강사님들이 이 차 시험 끝나면은 다들 풀이를 했거든요. 저희는 아예 교수님 모셔서 풀이해요. 그 중앙대 교수님 풀이를 했는데 풀이가 가관이었어요. 그래서 제가 틀렸다라고 게시판에 썼죠. 그 이후로 공개 풀이를 안 해요. 안 해요. 근데 어떻게 기출 문제 경향이 달라졌다, 이랬다, 이런 분석을 어떻게 해요? 풀이 능력이 없는데. 믿기지 않으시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래서 잘 선택을 하시는 게 정말 정말 커요. 여기 변리사 이 차 시험. 이게 수험생분이 적다 보니까 학원가에서 좀 악질적인 그런 마케팅을 수험생분들이 믿어서 이렇게 좀 형성이 돼 있습니다. 제가 하여튼 열심히 해서 그걸 바꾸려고 하고 있는 건데 그런 의미에서 알려드립니다. 음, 상담 영상 공유 드리는데 이거는 다소 민감한 부분이어서 올릴까 말까 하다가 아, 올립니다. 저 모 특허 강사가 책을 다 갈아엎었어요. 제가 게시판에도 잘못된 점을 지적했는데 그 이후에 책을 다 바꿨어요.
네.
갈아엎었다는 것 자체가 자기가 맞다는 소리가 아니죠.
음, 네.
음, 그리고 그 똑같은 내용이, 제가 설명에서 말씀드렸지만 너무 유명한 판례와 똑같은 내용이 강사마다 답안지가 달라요. 그럼 누군가는 잘못됐죠.
네.
강사마다 목차가 달라요. 누군가는 잘못됐죠.
네.
그거를 수험생분들이 파악하는 데 있어서 아직은 대학원생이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단적으로 이런 말하기 좀 너무 그렇지만 그냥 너무 심하게 또 당하시고 오신 것 같아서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그 얘기라는 그 강사와 저와 그 사람에 대해서 비교해 보시면 바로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음, 공부를 누가 얼마나 더 했는지, 그리고 현재 얼마나 더 이, 이 판례나 이런 거에 대해서 더 직접적으로 엮여 있는지 너무 비교하면 바로 답이 나오거든요.
네.
음, 저는 지금도 심판소송 변리사를 하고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 그리고 뭐 이런 말씀 드리기 좀 뭐하지만 제가 이십삼 년도에는 대한민국에서 그 판례 만드는 소송건 있잖아요.
네.
그게 대한민국 변리사님들 중에 제가 탑쓰리에 들어가거든요, 건수가. 이게 비교가 안 되죠. 근데 그리고 일 차 때 저랑 배웠던 판례 있죠.
네.
그거를 아예 다르게 답안지를 쓴다니까요. 근데 그 판례들, 제가 했던 사건들 많다 그랬잖아요. 제약 분야가 판례가 많이 나와서 저, 저희, 저희가 하는 제약 분야. 그거를 저랑 다르게 쓴다니까요. 이것만 봐도 아, 정답은 이 정도만 나와도 수험생분들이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에, 여러분들 그 또 커뮤니티 댓글 알바나 이런 거에 의해서 혼동이 되시면은 그렇게 돼요. 지금 너무 웃긴 게 뭐냐면은 민수는 저희 최영덕 박사님하고 열심히 하시면은 하는 그 공부 시간에 따라서 점수가 올라가요. 근데 특허 상품 있잖아요.
음, 네.
어디 커뮤니티에서 이런 글도 봤어요? 특허 상품은 운이다?
아, 네.
이게 뭐겠어요? 운이라뇨. 이거 공부하는 과목인데. 저랑 어떤 강사랑 답안지가 완전히 달라요. 너무 유명한 판례에 대해서.
네.
근데 어떤 강사 들으면 운이라는 그런 커뮤니티 말이 떠돌아요? 그럼 뭐겠어요, 답이?
음,
방향성이 어긋나고 내용 오류가 있는 걸로 공부를 하면 이게 어떻게 실력으로 합격해요? 맨날 틀린 소리 쓰는데 운이 되는 거죠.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공부를 하려고 하는데 운이, 운으로 합격한다라는 게 말이 안 되잖아요. 여러분들, 이 차가 객관식처럼 정확한 정답을 주질 않다 보니까 강사들이 잘못된 내용을 우겨서, 어, 학생분들을 현혹시키는 경우가, 어, 좀 심각합니다. 특히 커뮤니티에서 댓글 알바가 정말 정말 심각하다고 보시면 돼요. 일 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일 차도 심하거든요.
어,
일 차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다수 분들이 이제 제 거를 선택해서 들어주시는데, 일 차도 한번 이번 기회에 커뮤니티 보세요. 저에 대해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지.
안 들어가 보죠.
봤어요?
아, 진짜 안 들어가 보죠.
그러니까 들어가지 마세요. 어이가 없어요. 못된 사람들이라니까요.
일 차도 저에 대한 말이 정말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절대 다수가 제 수업을 듣고 계시는데 이 차에서도 정말 심각합니다. 심각한 게 그 사람들이 얘기한 거에 대해서 어, 정답이 나와갖고 이거 틀렸잖아 를 명시적으로 주면 그 사람들 바로 강의 그만했겠죠.
네.
근데 이 차 시험이라는 게 일 차 시험하고 다르게 정답이란 게 나오질 않고 점수로만 나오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들이 아직도 어, 저랑 그 사람들이랑 틀릴 때 자기가 맞다라는 허무맹랑한 소리를 하는데, 요거는 잘 선택을 하지 않으시면 이 차 굉장히 오래 공부하실 수도 있습니다.
음,
왜? 방향이 완전히 달라요. 제 수업하고 다른 사람들 수업하고 두 개를 들을 시간도 없어요.
네.
근데 혹시라도 그렇게 하게 되면, 아, 물론 그렇게 했다가 저한테 오신 분들도 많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두 개를 하게 되면 느끼실 거예요. 완전히 수업 내용이 달라요.
음,
근데 하나만 더 할게요. 웃긴 게 뭔지 아세요? 저랑 일 차 때 판례를 정확하게 정석대로 배웠잖아요. 근데 이 차 가서 저랑 답안지를 다르겠어요? 저랑 일 차 때 판례를 했는데, 유명한 판례를. 그 제가 물어봐요. 이거 나랑 일 차 때 했던 건데 왜 그 틀린 소리로 하고 있어? 했더니 이 차는 또 다른 게 있는 줄 알았대요. 이 차는 그런 줄 알았대요.
음,
야, 이거 아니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포장을 해요?
아,
O와 X를, X를 제시한 사람이 이 차는 이렇게 하는 거야. 어떻게 이렇게 포장을 하고 있습니까? 이게 현재 이 차 수험가예요.
제, 저는 사실 몰랐는데 뭔가 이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많이 뭔가 이게 좋게 얘기하면은 좀 그냥 혼란스러운 건데 이게 뭐 조금 나쁘게 얘기하면 좀 더러운 걸 수도 있고 뭔가 제가 생각보다 많이 이게 혼란의 약간 장인 것 같아가지고.
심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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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것도 말씀을 드리면 제가 뭐 수업 시간에 얘기한 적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강의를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어요. 저는 학원 강의를. 저는 수업 시간도 얘기했지만 이거 웃지 마세요. 저는 꿈이 호텔왕이에요. 근데 레저 사업하고 싶다 했잖아요.
아,
근데 강의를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습니다. 제가 이렇게 학원까지 차릴 줄 몰랐어요. 근데 강의를 하고 학원을 차린 이유가요. 커뮤니티에서 그렇게 지저분하게 비하를 하고 하는 게 괘씸해서, 그리고 그렇게 비하를 해서 제 수업 말고 다른 수업을 들어서 잘 되면 상관없어요.
아,
더럽다 하고 제가 떠나요. 근데 그렇게 해서 수험생분들이 자꾸 피해를 보는 것도 같은 변리사인데 그분들도 변리사가 될 건데 괜히 뭐 정의감 같은 거 막 이런 게 들더라고요.
네,
쓸데없는 정의감 이런 게. 그래서 우리 수험생분들 도와드리고 그런 사람들 좀 정리 좀 해야겠다 하려고 하다가 이렇게까지 왔어요. 그 일 차는 좀 정화가 됐는데 아직도 계속 꾸물꾸물하죠. 근데 이제 절대 다수가 저를 믿어주셔서 일 차는 정화가 됐는데 이 차가 심각해서 제가 아주 열심히 할 거예요.
음,
어. 그래서 이 차 종합반 비용이나 이런 것들도 적극적으로 파격적인 할인을 드리는 게 인마이제이 독서실 비용급으로 제가 그런 뜻도 있어요.
음,
이거 여러분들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못 선택하면 봐봐요. 하여튼 그 방향이 완전히 달라요. 똑같은 내용에 대해서 누구는 O라고 하고 누구는 X라고 합니다. 어떤 쪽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운명이 갈라요. 이 차 어떤 쪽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일 년을 공부하건 이 년을 공부하건 삼 년을 공부하건 심지어 오 년을 공부하건 실력이 안 늘 수가 있어요.
음,
정확한 정도를 가지 않으면 실력이 안 늘어요. 명심하세요. 큰일 납니다. 그리고 하나 더 계속 반복되긴 하지만 이 차는 이런 거야. 그런 말 하는 사람 진짜 조심하세요. 어떻게 이 차는 이런 거예요. 정답이 있는데. 이 차는 이렇게 하는 거야. 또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법대에 정해진 목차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목차도 저하고 다른 강사들 다르거든요.
네,
그 법대에 정해진 목차가 민사소송법이 가장 정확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특히 최영덕 박사님은 교수님급이기 때문에 최 박사님 제가 정확하기 때문에 첨사 꼭 받으시라고 했잖아요. 그 민특상 다 합해서 최 박사님이 학원가에서 최고예요.
음,
근데 그 목차하고 비슷한 게 저밖에 없다니까요. 그래서 뭐라 그러는지 아세요? 특허 상표에서 강사들이 특허 상표는 민수하고 목차가 다른 거야 이렇게 말을 해요.
음,
이게 흐름이 다 똑같잖아요. 특허 이 차는 이런 거야. 특허 상표는 민수하고 다른 거야.
음,
어떻게 이런 흐름을 하면서 어, 농락을 할 수가 있어요.
음.
어. 근데 이거를 강사는 바로 보여요. 학생분들은 아직은 이게 잘 안 보여요. 음. 그래서 선택이 정말 중요합니다. 음. 음. 또 어떤 얘기 들었어요?
이- 켜져 있을지 막 제, 제 입으로도 말하기가 좀.
아, 어차피 잘 안 나와요. 난 멀리 있을게요. 음. 나 요, 요, 여기 멀리 있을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저는 그 간단하게 얘기를 드리면 저는 사실 일 차 공부를 할 때 좀 단기로 합격을 잘 한 것 같은데 일단 그게 제 생각에 좀 뭐 이런저런 거 잘 몰랐고 그냥 딱 뭐 유명하다고 하는 강의 하나 듣고 저 혼자 그냥 딱 한번 이해하고 여러 번 보고 기출문제 보고 또 여러 번 보고 그냥, 그냥 혼자 그러다가 이렇게 붙었는데 그래서 사실 강사님들이 이렇게 많은지도 몰랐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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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계속 막 초성으로 이렇게 해서 막 얘기를 해서 막 누구는 이렇고 저렇고 뭐, 뭐, 뭐 예를 들어서 조용준 변호사님 지읒, 디귿, 지읒은 뭐, 뭐 이렇고 저렇고 이런 얘기들이 <laughs> 막 너무 많고 막 뭐, 뭐 누구 책에 오르 막 아까 좀 이게 제 입으로 좀 뭐 아까 뭐 책 뭐 그런 얘기도 좀 그런 일이 있는지도 몰랐고 약간 이, 이 업계가 이런 게 많았구나 생각보다 이런 것들이 많았구나를 느끼는데 또 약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 차는 더더욱 근데 이게 인원이 응시 인원 자체가 너무 적다 보니까 뭐 정보도 사실 별로 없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어떤 강사분이 뭐 그런 얘기를 하면 이게 뭔가 사실 들을 수 있는 정보가 그것밖에 없으니까 이게 저같이 아무것도 이제 이제 막 시작하는 그런 수험생 입장에서는 어, 저기 정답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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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쉽죠. 예. 네. 예, 맞아요. 예, 맞죠. 음,
이렇게 되게 되고 뭐.
그렇죠. 그래서 제가 울분을 토하고 아직까지도 학원 업계에 있는 거예요. 이게, 이거 정말 나쁜 행동 아닌가요? 그거? 만약에 그게 진짜가 아니라면? 그 정말 심각한 행동 아닌가요, 그게? 음. 여러분들, 우리 친구도 지금 저 정도로 얘기하는데, 어, 대다수가 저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학원가는 학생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가지니까 더더욱 더 그런 안 좋은 마케팅, 그거 강사들이 직접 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하루 종일 해요, 하루 종일. 특히 전업 강사들은. 그렇게 해서 믿고 있잖아요, 수험생분들이. 이 현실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에, 다시 정리할게요. 저는 이거 뭐 건방진 소리를 좀 하겠습니다. 저는 제가 그 사람들보다 공부를 못할 리가 없잖아요. 그 사람들보다 공부를 오래 했을 리도 없죠. 그리고 변리사로서 심판소송하는 사람이 제가 유일해요. 이제 변리사 하시면은 아실 거예요. 그리고 일 차 때 우리 수업 들었지만 그거 우리 제약 분야 판례 진짜 많아요. 제가 직접 했던 사건들이에요. 근데 저하고 다른 내용을 해요. 근데 자기가 맞대요. 그리고 수험생분들이 믿, 믿, 믿게 하려고 해요. 이것만 봐도 그림이 상식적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상식적으로. 뭐 어쨌건 제가 더 열심히 할 겁니다. 아, 여러분들 질문도 잘 받아주시, 줄, 거, 아, 받아줄 거고, 틀린 소리 하면은 말씀 주세요. 제가 게시판에다 공개적으로 또 올릴게요. 게시판에 몇 개 올려놨거든요. 다 틀렸어요. 그래서 책을 갈아엎었죠. 그거 제가 다 게시판에 또 올려서 공론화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차요, 선택 잘못하면 운인가 보다라는 생각을 하다가 정말 오래 공부할 수 있다는 점만 조심히 그리고 무섭게, 어, 한번 알고 선택을 해주세요. 큰일 날 수가 있습니다.